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빨간 꽃을 피우고 있는 것도 있고, 이제 꽃이 지고 씨앗들이 이렇게 익어가지고 날리기 시작합니다. 오늘은 이 엉겅퀴들이 이렇게 열매 씨앗들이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엉겅퀴를 채취하는 것보다도 이 열매, 이 씨앗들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번식하게끔 씨앗을 주위에 뿌리겠습니다. 이렇게 꽃봉오리가 빨갛게 맺혀 있는 것도 있고, 이제 이렇게 씨앗들이 이렇게 날립니다. 이 씨앗들 주위에 이 번식하라고 이쪽에 씨앗들 좀 뿌리겠습니다. 이런 것은 이제 씨앗이 다 익었습니다. 주위에 좀 이렇게 이것은 꽃봉오리 그대로 다 있고, 열매 씨앗들입니다. 주위에 날려서 번식하라고 씨앗들 받아서 좀 뿌리겠습니다. 이쪽에는 이렇게 엉겅퀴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 엉겅퀴는 이렇게 잎이 가시가 달렸다 해서 가시나물이라고도 하고, 뿌리가 산 우엉뿌리 닮았다 해서 산우엉이라고도 부르는 엉겅퀴입니다. 이 엉겅퀴는 부드러운 어린순은 나물로 해서 먹고 전초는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특히 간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있고, 간 해독 효능이 있고, 허리나 무릎, 관절 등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보십시오. 익은 씨앗들 날리라고 이쪽에 퍼뜨리고 있습니다. 자연적으로 이렇게 더 많이 퍼지라고, 따지는 않고 익은 것만 이렇게 터트려서 주위에 날리게끔 합니다. 익으면은 씨앗들이 이렇게 날립니다. 하면은 이제 주위에 또 번식하라고. 이쪽에 것은 지금 빨간 꽃이 이렇게 핀 것도 있고, 이렇게 열매 씨앗들이 날린 것도 있습니다.
이 엉겅퀴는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실리마린 성분과 에피게닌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. 이 실리마린 성분은 이렇게 꽃이 필 때는 꽃에가 그 약성이 가장 좋고, 이 꽃이 지고 지상부가 시들 때는 그 뿌리의 약성이 좋습니다. 해서 늦가을 이후에 뿌리는 약재로 사용하고 말려가지고 차로 담금술을 담아 먹기도 하고, 이렇게 씨앗들이 이제 이렇게 날립니다. 이 주위에 퍼지라고. 오늘은 엉겅퀴 채취하는 날이 아니라 이 씨앗이 날려서 번식 더 많이 번식하라고 이 씨앗 좀 그대로 뿌립니다. 또 따버리면 안 되니까. 이런 것은 아직 이 꽃 봉오리 상태도 있습니다. 이런 것은 또 이런 것은 이제 씨앗이 이렇게 날리고, 또 그 옆에는 이렇게 어린 엉겅퀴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것도 좀 씨앗 좀 날리라고. 이것도 이제 자연적으로 이 씨앗이 날리고 있습니다. 이쪽에 것도 이렇게 하면은 또 다음 해에 또 이 주위에도 엉겅퀴도 많이 나고 하면은 또 그때 채취하고, 또 나 아니고 다른 분들이 보더라도 뭐 채취해서 사용하시면 좋고, 오늘은 엉겅퀴 채취하는 것보다도 이쪽 씨앗 퍼뜨리기, 이렇게 씨앗 퍼뜨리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씨앗들이 또 날리는 것도 있고, <clears throat> 이런 것은 아직 어린 순이 이렇게 올라온 것도 있고, 이것도 씨앗 좀 날려주고, 이쪽의 것은 이제 아직 꽃 봉오리 그대로 꽃이 피어 있습니다. 꽃도 참 예쁩니다. 이렇게 씨앗 퍼뜨려 놓으면은 더 많이 또 번, 번식을 하죠.
엉겅퀴 꽃 모습입니다. 열매, 씨앗의 모습입니다. 씨앗이 날리고 있습니다. 이쪽에 많이 더 퍼지라고 이 씨앗 이렇게 날려줍니다. 이쪽에도 이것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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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꽃이 핀 것도 있고 또 씨앗이 날린 것도 있고 또 이 어린 순들도 이 주위에 참 많이 있습니다. 이것도 씨앗 좀 날려줍니다. 또 그쪽 이쪽 옆에 자리 좀 옮겨 가지고 이쪽에도 씨앗들 이렇게 날려줍니다. 엉겅퀴 씨앗들입니다. 어우, 이것은 이제 이쪽에도 엉겅퀴 더 훨씬 더 많이 엄청나게 퍼지겠습니다. 어, 여기도 아주 솜털 같이 보입니다. 아주. 어. 씨앗 날려줍니다. 이쪽에 것도 이것은 엉겅퀴가 키도 많이 컸습니다. 오늘은 엉겅퀴 이 씨앗 날리는 날이었습니다. 또한 이 엉겅퀴는 서양에서는 밀크 시슬이래 갖고 이 엉겅퀴를 이 약재로 제조 판매를 하고 있죠. 간 건강에 특히 좋고 관절에도 좋은 엉겅퀴였습니다. 이것도